서핑 모자 4종 리뷰 영상입니다. 서브22, 구김스, 스팸 8호 모자를 방수 및 UV차단 기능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서핑을 위한 완벽한 선택. 서브22 서프 챙모자가 아이보리 컬러로 준비되어 있어요. 스타일리시함과 햇빛 가리개를 동시에 지금 바로 16,000원에 만나보세요. 서핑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구김스 베이직 서핑햇으로 햇살 아래에서도 즐거운 활동을 방수, UV차단 기능으로 안전하고 세련된 카키 컬러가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 지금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물놀이를 위한 완벽한 동반자 서브22 서핑모자. 스타일리시한 블랙 볼캡으로 자외선으로부터 안전하게 지금 바로 16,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라이트 옐로우 컬러의 방수, UV차단 버킷햇이 특별 할인가로 아웃도어 활동, 서핑, 여행에 찰떡, 구김 걱정 없이 style up. 지금 바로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구김스 서핑햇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방수 및 UV차단 기능의 48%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